좋을 것 같아서 저희 창업 스토리를 좀 가져왔습니다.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영리와 비영리의 균형 잡힌 시각을 바탕으로 사회적 불편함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임팩트의 비즈니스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각자의 다 정의가 있으실 거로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이 사회적 경제 영역에서 처음 창업을 할 때 기업가는 무엇일까라는 정의를, 나름의 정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3요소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로는 사회적 경제 기업가라면 문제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성찰의 과정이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사회 문제의 지속 가능한 해결을 위해서 고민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해결의 방식을 기업적 방식, 상품과 서비스를 제조하고 유통하는 행위로 문제를 해결하고 하는 사람이 기업가. 만약에 활동으로 해결하려고 하시는 분은 활동가. 그다음에 만약에 이거를 여론을 형성하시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언론인이라고 정의를 내려서 저는 기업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적 방식으로 해결하는 사람이라는 이 세 가지 요소를 지금도 계속 되뇌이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제가 뭔가 영리에서 갑자기 여기서 여기로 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제가 첫 직장은 하나은행을 기업금융에서 2년 일했고요. 그 다음에 아서디 리틀이라는 미국계 컨설팅 회사에서 1년 정도 일했습니다. 그 이후에 본격적으로 한 12년 전, 13년 전에 이 사회적 경제 영역의 창업가로 발을 디뎠고요. 지금 뭐 이전에는 뭐 딜라이트 보청기라는 저가 보청기의 CSO라는 타이틀로 일을 했다가 우주라는 쉐어하우스의 대표를 했다가 지금은 이제 언더독스, 지금의 UD 임팩트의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총 조직으로는 세 번째 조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 고등학교 때의 사진인데 이게 지금이랑 많이 다르죠? 근데 그때는 어렸을 때 나를 표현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이라고 생각했더니 외모로 표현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어떻게든 저라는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가는 사실은 자기가 믿는 철학과 신념을 기업이란 조직으로 구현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체성이 그대로 기업에 투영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면 어릴 때부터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 이런 창업 기업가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는 2000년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봉사활동을 다녔습니다. 제가 다니던 학교에 바로 근처에 참여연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참여연대가 난 기사를 저희 어머님이 그 당시에 스크랩을 해주셔가지고 여기 가면 훌륭한 분들이 많으니까 가서 배우고 봉사활동 점수도 따라 라고 <laughs> 말씀하셔가지고 여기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신문 들고 안국동에 있는 참여연대를 찾아갔었습니다. 근데 그때 갔을 때가 고등학생이 찾아온 게 처음이어서 참여연대 계셨던 분들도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셨어요. 도대체 이 친구한테 어떤 일을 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해서 제가 그 당시에 언론에 비친 참여연대라고 모든 일간지와 주간지를 다 스크랩을 해서 참여연대라는 글씨가 나오는 걸 다 오려서 붙이는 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매주 모든 일간지를 읽어야 됐어요. 그 참여연대 단어를 찾기 위해서. 지금의 AI 시대에서는 사실 상상할 수 없겠지만 그 당시에는 종이신문 시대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하나의 상황의 사건에 대해서 그 각각의 신문사마다 다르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겨레가 얘기하는 이 사건, 조선일보와 중앙일보가 얘기하는 것, 국민일보가 얘기하는 게 너무 달라서 이상하다. 내 눈에서 지금 보이는 현장에 있으신 활동가분들이 이야기하는 것과 실제 이게 한 번 더 screening이 돼서 관점을 가지고 언론사가 이야기하는 게 너무 다르다. 그리고 언론사마다 관점이 다르니까 다 다르게 사실을 해석하는구나를 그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관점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그때 깨닫게 됐고, 그래서 지금 저희 교육의 첫 번째는 무조건 관점 도출이라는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여연대를 고등학교 때 2년 다니고 봉사활동으로, 그 다음에 아름다운 재단을 7년 정도 봉사활동하고 희망제작소도 한 2년 정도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제가 비영리 베이스로 사실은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 회사나 <laughs> 저를 보셨을 때 아, 뭐 컨설팅 다니고 은행 다녔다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사실은 뿌리는 비영리입니다. 그래서 이 사경센터